딸기야 어서 자라라. 반짝반짝 빛나는 빨간 얼굴에 깨알 같은 씨가 컥컥컥. 뭘까 뭘까? 딸기야 어서 자라라. 어젯밤에 꿈을 꾸었어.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딸기 꿈. 나는 딸기가 정말 좋아. 내가 누구냐고? 여름이 오면 알게 될 거야. 보드레한 초록 딸기 잎이 자라라 어서 자라라. 딸기 잎인가 봐 처음에. 쭉쭉 가늘고 긴 딸기 줄기야 뻗어라 옆으로 뻗어라. 작고 하얀 딸기꽃아 피어라 곱게 피어라. 활짝. 꿀벌아 어서와. 귀여운 아기 딸기야 익어라 빨갛게 빨갛게 익어라. 오, 오동통 오동통. 이렇게 해서 점점 커가지고 이렇게 커지나봐. 그 다음에 이게 익으면 초록색이었다가 빨갛게 빨긋 빨긋 빨그래. 빨간 딸기가 올망졸망 주렁주렁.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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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요. 우와, 내가 간다. 딸기 먹으러 간다. 오물오물 꿀꺽. 누가 먹었다 이게. 그지? 달콤하고 새콤해. 그런데 내가 누구냐고? 바로 나야 나. 세상에서 딸기를 가장 좋아하는 달팽이. 달팽이가 먹었나봐 이거. 우와. 더 이상 딸기가 안 열리면 어떻게 하냐고? 괜찮아 괜찮아. 또 딸기 꿈을 꾸면 되니까. 딸기야 봄에 다시 만나자. 끝.
아, 이거 아니고.
이거?
이거.
오케이. 딸기의 종류.
아, 블루베리 같아.
맞아, 블루베리 맞아. 딸기 종류. 라즈베리. 나무 딸기라고도 해요. 열매는 붉은색, 검은색, 보라색이 있어요. 복분자 딸기는 양지 바른 산길슭에서 자라요. 열매는 붉게 익은 뒤 점점 검게 변해요. 곰딸기는 붉은 가시딸기라고도 해요. 줄기에 가시가 드문드문 있고 붉은 털이 있어요. 이거 곰딸기? 이거 산딸기인데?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는 딸기 종류는 아니에요. 딸기는 장미과에 속하는데 블루베리는 진달래과. <gasps> 야, 블루베리는 딸기가 아니라 진달래과래. 윤서야.
끝.
아니다.
이거? 화가 르누아르도 딸기를 좋아했나봐요. 딸기를 예쁘게 색칠해 명화를 완성해보세요. 이건가봐. 르누아르의 그 딸기라는 그림인가봐. 그 다음에 요거 딸기가 들어간 음식 이름을 떠오르는 대로 말해보세요. 딸기가 들어간 음식은 딸기 우유. 또 뭐 있지? 딸기 케이크, 딸기 잼,
뒤도 딸기 스무디.
<gasps> 딸기 스무디.
뒤도 딸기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딸기 아이스크림 맞다.
뒤도 채취하고 싶어.
그래.
지금.
지금 색칠해? 갖고 와서 하세요. 끝.